네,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아멘. 아, 성도에게 있어서 좋은 교회를 만난다 하는 것은 굉장한 축복입니다. 아, 저희 신앙인들은 교회가 평안해야 우리의 삶이 평안합니다. 교회 안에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 삶이 굉장히 힘들어지게 돼 있습니다. 교회가 행복해야 우리 삶이 행복하고, 교회가 은혜로워야 우리의 삶이 또 함께 은혜로 충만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저희 같은 목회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를 만난다는 것은 목회자들에게 참 하나님이 주시는 큰 축복입니다. 주변의 이 여러 교회들을 보면 한 번 다툼이 난 교회들은 자꾸 이렇게 또 분쟁이 나고 다툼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해 말에 이제 이 한국으로 귀국을 결심하고 이제 사역지를 놓고 이렇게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주셨던 한 가지 중요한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하나님, 은혜로운 교회 만나게 해주세요. 한 번도 큰 분열이나 다툼이 나지 않은, 상처가 없는 그런 교회 만나게 해주세요. 이게 저의 하나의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로 인도하셔서 이렇게 부임을 하고 이제 지난 몇 달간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보니까 하나님 응답하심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우리 교회 역사를 쭉 살펴보니까 이제 한 오십여 년 되는 긴 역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큰 다툼이나 분열 한 번 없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 달려온 것을 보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겁니다. 특별히 우리 원로 목사님 사십여 년의 그 목회를 마무리하시고 이제 우리 담임 목사님으로 이렇게 세대 교체를 하는 과정에서도 참 은혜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잘 진행이 되었고, 또 우리 교회를 새로 건축하고 이 역북동으로 이전하는 이 과정에서도 교회 안에 큰 어려움 없이 이 모든 일들이 잘 순조롭게 진행되어 왔다는 그것을 보면서 이 제 마음속에 기쁨이 있는 겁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지난 오십 년 역사를 되돌아보면 우리 교회 안에 왜 위기가 없었겠습니까? 제가 오십 년 동안 함께하지 않아서 다 알 수는 없지만 분명히 크고 작은 위기가 우리 교회 안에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얼마든지 우리 교회 안에도 분열이나 다툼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지난 시간 분명히 있어 왔을 거예요. 이게 당연한 거예요. 여러 다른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이고, 다 성장 배경이 다르고 각자 추구하는 그런 가치관이 다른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다 보니까 그런 위기가 찾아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당장에 이 우리 교회 이전만 놓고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봐도 지금이야 이제 건축을 다 끝내고 이렇게 참 멋진 예배당에 와서 앉아 있으니까 다들 이렇게 좋아하시지만, 사실 이 교회 그 이전하고 건축하기 이전에 마평동에 있을 때에 아마도 이 자리에 앉은 분들 중에는 교회를 역북동으로 이전해서 이렇게 새롭게 건축하고 하는 이 과정이 좀 마음에 안 드는 분이 분명히 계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표정을 보니까 아무도 나는 안 그랬는데 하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시지만, 분명히 여러분들 중에는 나는 좀 다르게 생각하는데 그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아마도 그런 생각을 품었던 분들이 이 안에 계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당연한 겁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내 생각이나 내 판단이 다르다고 교회의 방향에 맞서 싸우고 교회 안에 어떤 분열을 일으키고 교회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담임 목사님과 우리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그 비전을 놓고 온 성도가 함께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때로는 내 생각과 내 고집을 내려놓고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온 결과로 오늘 이 아름다운 성전이 이렇게 세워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참 감사한 거예요. 이렇게 은혜로운 교회, 또 아름답게 성장하는 교회를 만나서 이렇게 여러분들 섬길 수 있게 된 것이 너무너무 감사의 제목인 줄, 저의 감사의 제목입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요, 지상교회 중에는 이렇게 우리 교회처럼 은혜롭고 평화로운 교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도 분열이 있고 다툼이 있는 교회들이 곳곳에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가 뭐 여러 신문 기사들이나 또 이런 소문들을 통해서 듣게 되는 것처럼 지상 교회 중에는 완전한 교회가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 것이 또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인데요. 그런데 이런 문제나 다툼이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것이 오늘날 한국 교회에만 있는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처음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했던 초대 교회 안에서도 이런 문제가 똑같이 발생했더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그 대표적인 교회 중에 하나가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이 고린도전서의 수신 교회인 고린도 교회인데요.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는 것처럼 고린도 교회 하면 참 많은 은사를 받은 교회잖아요. 그리고 이 고린도 교회를 누가 개척했느냐? 사도 바울이 개척을 했습니다. 실라와 디모데와 또 아볼로와 같은 이런 쟁쟁한 목회자들의 가르침을 받았던 교회가 또 이 고린도 교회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고린도 교회 하면 어떤 교회보다도 더 은혜롭고 평화로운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참 안타깝게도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이 분쟁이 끊이지 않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도 보니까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 사이에 이제 다른 의견으로 인해서 서로가 분쟁하고 서로 이제 비난하는 일이 발생을 해서 사도 바울이 이제 이 가르침을 담아서 이 분쟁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이 분쟁의 핵심 주제가 무엇인가 하면, 첫 번째는 예배 시간에 여성의 머리에 두건을 써야 하나 쓰지 않아도 되는가 하는 문제 그 하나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애찬과 성찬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나타내어야 할 성도들이 오히려 이 성만찬 시에 무질서하게 행동함으로 인해서 서로 간에 이제 다툼이 일어난 그 문제를 이제 다루고 있는데, 어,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 이 두 가지 주제를 놓고 어, 이 두 문제에 대한 어, 그 해결책을 질서의 관점에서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자의 머리에 두건을 쓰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원리를 통해서 당시 그 사회적 어떤 문화적 배경에 비추어서 올바른 예배의 모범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고, 또 이제 이 성만찬의 문제에 있어서는 예수님께서 성찬을 친히 제정하신 것을 언급하면서 주님이 잡히시던 그날 밤에 이 성찬을 직접 제정하셔서 주님의 교회 안에 주시고자 했던 메시지와 또 성찬에 참된 의미와 또 이 성찬을 합당하게 먹고 마시는 올바른 성찬 참여의 질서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잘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본문을, 본문을 가지고 설교 준비를 하는데 제 마음에 깊은 고민이 있었어요. 한 삼 주 전에 이제 제 설교 순서가 정해지고 고린도전서 십일 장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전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나서 이제 그때부터 이 설교를 준비를 하는데, 제가 지난 삼 주 동안 저희 교역자실에 앉아가지고 거의 습관처럼 했던 말이 뭐냐 하면, 아, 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 가지고 도대체 어떻게 설교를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계속해서 제 습관처럼 그 얘기를 했었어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또 읽고 설교를 준비하는데 도대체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전해야 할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여러 이제 성경 주석들을 찾아보기도 하고, 오늘 이 말씀과 관련된 책들을 찾아보기도 하고, 또 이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다른 목사님들은 어떻게 설교를 하셨는가, 다른 여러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어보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관련한 그 주석이나 책들이나 또 설교하시던 목사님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이야기가 뭔가 하니까, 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은요, 특히나 이 앞부분 여자의 머리에 그 두건을 쓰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해석하기도 참 난해하고 오늘 우리 시대를 살고 있는, 어, 오늘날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적용하기가 참 쉽지 않은 아주 대표적인 본문이다. 이제 이런 내용이 이제 주를 이루고 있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참 오랫동안 고민하고 묵상한 말씀인데요. 그렇게 지난 몇 주 동안 이 말씀을 계속해서 연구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이 본문을 통해서 큰 깨달음을 두 가지를 주셨어요. 오늘 이 말씀을 일차적으로 받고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이제 이런 관점에서 이 말씀을 묵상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인데요. 오늘 그 두 가지를 함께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조금만 지나서 생각해 보면 별것도 아닌 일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 다툼을 일으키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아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게 지금 무슨 말인가 하면, 지금 바울이 보내고 있는 이 편지의 핵심 첫 번째가 이제 여자의 머리에 두건을 써야 되냐 쓰지 말아야 되냐, 이제 이게 그 교회 안에 분쟁이 됐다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본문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혹시 오늘 이 저녁에 교회 오시는 중에 우리 여성도님들 가운데요, 야, 오늘 내 교회를 지금 가야 되는데 머리에 두건을 쓰고 가야 될까? 쓰지 말고 가야 되나? 이 또 두건을 안 쓰고 가면 오늘 목사님이 뭐라 하시려나? 다른 사람들이 날 보고 뭐라 하려나? 혹시 이런 고민을 하고 교회 나오신 분이 이 자리에 계십니까? 아무도 안 계시잖아요. 누구도 그런 고민을 하지 않고 이 자리에 나왔는데, 그런데 이천 년 전 이 고린도 교회에서는 이것이 너무나 교인들 사이에 심각한 문제로 받아진 거예요. 그 시대적 상황이나 여러 그런 배경들을 살펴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법한 그런 상황들임에도 틀림없지만, 그 당시에는 이게 너무 심각한 문제라서 도저히 자기 안에, 자기들끼리 성도들 안에 해결이 되지 않으니까 교회의 설립자인 사도 바울에게까지 요청을 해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는가, 바울에게까지 해결책을 요청할 만큼 아주 심각하게 다투었던 문제인데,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볼 때에는 이거 가지고 뭐 싸울 일인가, 이렇게밖에 생각되지 않는 별것 아닌 문제 가지고 이 고린도 안에 지금 이 큰 고린도 교회 안에 큰 문제가 생겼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무엇인가 하면, 오늘날 교회 안에서요, 성도들 사이에 다툼이 있고 분쟁이 있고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 때에 그 문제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한 발짝만 물러서서 보거나 또 조금만 지나서 생각해 보면 그 별로 이렇게 싸울 문제도 아닌 것들을 가지고 괜히 그게 이제 문제가 돼서 교회 안에 다툼이 일어나고 그것이 이제 교회 안에 큰 어려움을 가져다 주는 그런 일로 번져나는 경우가 다반사이더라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글을 읽다가 보게 됐는데요. 미국 테네시주에 가면 Right Foot Church, 오른발 교회라는 이름의 교회가 있답니다. 이 교회 이름이 이상한 이름인데 이 교회가 세워진 계기가 뭐냐 봤더니 테네시 어느 동네에 형제 교회, 그 형제 교회라는 그 교단의 교회가 있는데 이 교단은 이제 성찬식보다도 이 세족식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교단 교회랍니다. 근데 이제 이 자주자주 이제 이 세족식을 거행을 하는데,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세족식을 하면서 성도들 발을 이렇게 씻겨주다 보면 이제 뭐 자기도 모르게 목사님 편에서는 오른편에 이렇게 보이는데 먼저 발을 씻어주고 그 다음 이제 이 반대편 발을 씻는데, 세족식에 참여하는 성도의 입장에서 보니까 목사님이 자꾸 이렇게 왼쪽 발을 먼저 씻어주고 그 다음 오른쪽 발을 이렇게 씻어주는 이런 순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아, 목사님, 목사님 무슨 좌파도 아니고 왼쪽은 좀 기분도 별론데 목사님 오른쪽부터 좀 발을 씻어주시고 그 다음 왼쪽을 닦아주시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목사님이 그 말씀을 듣고 보니까 좀 황당하기도 하고 또 괜히 기분이 언짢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 목사님이 그분의 말을 그냥 무시하고 늘 하던 대로 이제 이렇게 세족식을 거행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자기의 불만을 표현했던 그 성도님이, 아, 목사님이 내 말을 무시하고 성도들을 말 알기를 우습게 한다, 그러면서 막 교인들을 성동, 선동해가지고 교회 교인들을 데리고 나가서 그 근처에다가 교회를 개척하고는 이제 오른발 교회 이렇게 이제 교회를 세웠다는 겁니다. 그게 참 황당하기도 하고, 그게 사실 제가 이게 진짜 이런 교회가 있나 싶어서 미국 유학하던 중에 이 교회를 찾아봤는데 지금은 그런 이름을 가진 교회가 없더라고요. 이게 누가 지어낸 이야기인지 혹은 뭐 그 교회가 이름을 바꿨는지 생겼다가 사라졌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지금도 교회 안에서 사실은 이런 일들로 인해서 정말 별것도 아닌 이런 일들 때문에 교회 안에 분쟁이 있고 다툼이 있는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더라는 겁니다. 조금만 생각해 보면, 한 발짝만 물러서서 고민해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 때문에 마음을 빼앗기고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고 교회의 분열을 일으키고 교회를 떠나버리는 그런 일들이 종종 발생하더라는 겁니다. 소원하기는 오늘 우리에게는 이런 어리석음이 없기를 바랍니다. 서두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는데 우리 더욱더 힘을 내어서 우리 교회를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날마다 더 은혜로운 교회로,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항상 서로 용납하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서로를 세워가는 그런 우리 용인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요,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인간의 연약함을 선으로 바꾸시는 기막힌 하나님의 섭리, 섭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계속 이렇게 묵상하는 중에 너무너무 감사한 것이 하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성만찬에 대한 이 올바른 모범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설명을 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 하면 고린도 교회 안에 성도들 안에 다툼이 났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이제 성도들 간에 싸움이 생겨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바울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그 결과로 인해서 오늘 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이 기록이 되게 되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무슨 생각이 드는가 하면, 고린도 교인들이 어떻게 보면 연약하고 자기 주장만 내세우는 그런 미숙함으로 인해서 서로 배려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하다가 교회 안에 다툼이 일어났는데, 그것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말씀이 기록되었고 그것이 성경으로 남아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올바른 성찬의 모범이 무엇인지 전해지게 됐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이 말씀이 기록된 배경은 고린도 교인들의 다툼에서 시작이 되었는데, 하나님은 이 고린도 교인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생겨난 이 분쟁까지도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성찬의 올바른 모범으로 전해지게 하는 하나님의 그 축복의 도구로 사용하셨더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다시 살펴보는데, 성경 인물 가운데 이 요셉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형들에게 이 미움과 시기를 받았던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지 않습니까? 아무리 그 배 다른 형제라고 해도 어떻게 자기 동생이 밉다고 애굽에 그렇게 종으로 팔아버릴 수 있을까? 참 있을 수 없는 일이 이 지금 요셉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요셉의 기사를 이렇게 읽어보면 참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런 형들의 연약함, 형들의 완악함까지도 사용하셔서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 가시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종으로 팔려가서 그 어린 나이에 고생하고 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를 하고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세월을 보내던 중에 정말 상상하지도 못한 기막힌 하나님의 방법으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이후에 참 극적으로 그 형들을, 자기를 팔아버렸던 그 형제들을 다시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 형제들을 마주하게 됐을 때 요셉의 그 고백을 한번 보십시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인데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게 요셉, 이 형, 요셉의 형들의 그 연약함이요, 미움과 시기로 인해서 저질렀던 말도 안 되는 그 일을 하나님은 오히려 그 연약한 이 형들의 모습의 그 모든 행태를 통해서 오히려 야곱의 그 가족, 요셉의 이 가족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도구로 사용하셨음을 요셉이 입술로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와서 이리저리 끌려다닐 때요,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그 마음에 절망이 됐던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었을 겁니다. 야, 어떡하다가 내 신세가 이렇게 됐을까? 자기를 팔아버린 형들이 원망스럽기도 했을 것이고, 자기 신세를 한탄하면서 좌절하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하고 주저앉아서 눈물을 흘릴 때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 가만히 되돌아보니까 그런 절망적인 요셉의 그 상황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사용하셔서 마침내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시고 그 가정을 구원하시고 또 그 땅에 살고 있던 수많은 그 애굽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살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다는 사실을 이제 요셉이 뒤늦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방금 읽어드린 창세기 사십오 장의 그 오 절, 그 멋진 이 신앙의 고백이 선포되게 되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잖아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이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제 삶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지금까지 제 인생을 가만히 되돌아보니까 제 인생의 역사는 항상 저의 연약함, 또 실패, 넘어짐, 끊임없이 끊임없이 저의 나약함으로 말미암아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 나의 인생인데, 그런 저의 삶을 선으로 바꾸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축복의 도구로 삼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제 삶 가운데 흘러오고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툭하면 넘어지고 툭하면 좌절하고 또 실패하고 쓰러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저를 사랑하셔서 저의 연약함을 오히려 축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설교 제목을 기막힌 하나님의 섭리라 이렇게 정했는데요. 이 축복이 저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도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늘 연약함으로 실패하고 좌절하는 것을 반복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의 인생을 실패로 끝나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여러분의 인생을 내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그 약함까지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반드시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이 하루하루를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